안녕하세요. 한컴캠퍼스 강사 김민정입니다. 블로그도 마찬가지로 썸네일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보기 좋게 썸네일 형태로 되어 있는데 요런 것들 만드는 방법을 저랑 같이 한번 해보려고 해요. 만들어서 적용하는 것까지 같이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저는 이제 파워포인트에서 디자인하는 것을 한번 해볼 예정인데 요거 만드는 방법 저랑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파워포인트 새롭게 열어보고 있습니다. 맨 위쪽에 홈 탭에 레이아웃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빈 화면 눌러봐 주세요. 정사각형 만드실 경우에는 위쪽에 있는 삽입 탭 눌러서 그 다음에 도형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사각형 첫 번째 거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Shift 키 누른 채로 드래그 했더니 어, 이제 홀쭉해지거나 납작해진 어, 사각형이 아니라 정사각형으로 만들 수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색상이 아까 어떻게 됐었냐면 노란색 계열로 되어 있네요. 얘를 바꿀 때는 얘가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채우기 누르시면 바로바로 바꿀 수가 있고요. 난 이 오른쪽 클릭이 잘 안 된다 하는 경우에는 위쪽에 있는 그리기 도구 서식 탭에서 그 다음에 도형 채우기 누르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노란색 계열 아무거나 좀 연한색 계열로 한번 해볼까요? 자, 이렇게 눌러주고 있습니다. 눌러줬더니 이와 같이 이렇게 색상이 바뀌었고요. 그 다음에 이 외곽선 색상은 없애주도록 할게요. 그리기 도구 서식 탭에서 도형 윤곽선 누르고 나서 윤곽선 없음 누르시게 되면 이와 같이 윤곽선이 없어지게 됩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요걸 하셔야 됩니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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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자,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을 만들기 위해서는 위쪽에 삽입 눌러서 도형 눌러주시고 나서 사각형의 두 번째 거, 얘가 이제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Shift 키 누른 채로 드래그 하시면 됩니다. 드래그 했는데 얘가 가운데 있는지 아닌지를 잘 모르겠어요. 그럴 경우에는 얘를 갖다 이렇게 드래그 해보시게 되면 점선이 나오는데 이 점선이 십자가가 됐을 때 놔두면은 이, 이 뒤에 도형과 얘 도형이 정중앙이 같다라는 의미라고 한다고 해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 요거 요거 노란색 조절점 보이시죠? 노란색 조절점을 갖다가 드래그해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한번 해보세요.
왔다 갔다 해서 여기 이제 모서리가 둥근 정도를 갖다가 내가 원하는 대로 조정이 가능하다. 이것도 좀 알려봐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 위쪽에 보시게 되면 삽입 눌러서 도형 눌러봐 주세요. 도형 누르고 나서 기본 도형의 세 번째 타원, 타원을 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타원 눌러서 이쪽에다 이렇게 대략 드래그 한번 해보세요. 일단은 만들어 주시고 나서 얘를 갖다가 이렇게 예, 겹치게 좀 한번 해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크기 조절을 하실 경우에는 이렇게 하셔가지고 내가 원하는 만큼 한 다음에 이 정중앙이 맞게끔 이 점선이 나오면서 이제 정중앙이 맞는지 안 맞는지를 좀 더 잘 파악할 수 있어서 굉장히 편한 것 같기는 해요. 자, 이렇게 하고 나서 남겨질 도형을 먼저 선택합니다. 얘가 남겨져야 되고 얘가 빼져야 되는 부분이잖아요. 남겨질 도형을 먼저 선택하고 나서 Shift 키 누른 채로 요 위에 거 클릭을 하신 다음에 자, 요 위쪽에 있는 그리기 도구 서식 탭에서 도형 병합, 그 다음에 빼기 눌러봤더니 어때요? 잘 됩니까? 자, 그 다음에 해야 될 거는 무엇이냐면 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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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귀퉁이 부분이 이렇게 좀 잘렸잖아요. 꼭 접혀져 있는 것처럼 이 부분이 잘렸는데 요 자르는 거 저랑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자르는 것은 어 이제 어떤 걸 이용하시면 되냐면 메뉴에 삽입 탭 누르고 나서 도형 눌러봐 주세요. 도형 누르면은 여기 기본 도형에 다이아몬드 클릭 한번 해봐 주세요. 다이아몬드 클릭하고 얘도 이제 어 일 대일 비율로 만들기 위해서 Shift 키 누른 채로 드래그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얘를 갖다가 잘라낼 부분에다가 요렇게 가져다 놔보세요. 이렇게 잘라낼 부분에다 갖다 놓으면 되는데 뭔가 이렇게 성큼성큼 가는 느낌이 드는데 내가 좀 자유롭게 이동하시려면은 이쪽에 있는 Alt키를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 해보시게 되면 아주 부드럽게 이동하게 됩니다. Alt키를 누르지 않으면 막 뜨득뜨득뜨득뜨득 가게 되죠. 성큼성큼. 그렇기 때문에 Alt키 누른 채로 이렇게 이제 조절하시면 되고요. 적당하게 하신 다음에 요거를 갖다 이제 빼버릴 예정입니다. 뺄 때는 자, 남겨질 도형이 먼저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그 다음에 Shift 키 누른 채로 이제 두 번째 거 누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위쪽에 그리기 도구 서식 탭에서 도형 병합 누르고 나서 빼기 누르시게 되면 짜자잔! <laughs> 어때요? 잘 되셨나요? 해보니까 뭐 별거 없죠? 예. 이 기본을 알고 나면은 금방금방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얘를 갖다가 어, 안에 채우기 색이라든가 윤곽선 색을 바꿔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니까 안에 채우기 색상이 하얀색으로 되어 있고 윤곽선은 없습니다. 자, 이렇게 바꿔보도록 할게요. 자, 얘 선택하고 나서 그 다음에 그리기 도구 서식 탭에서 그 다음에 도형 채우기는 하얀색, 하얀색, 그 다음에 자, 도형 윤곽선 눌러서 윤곽선 없음 눌러줬더니 짜자잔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두 번째 도형 완성했습니다. 이제는 세 번째 도형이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요겁니다. 요거, 요거, 요거. 그래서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으로 만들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좀 잘렸네요. 얘는 사각형으로 잘렸네. 그죠? 자, 요것도 저랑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 만들기 위해서는 여 위쪽에 삽입 눌러서 그 다음에 도형, 그 다음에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은 두 번째 있죠. 두 번째 거 눌러주시고 나서 대략 요 안쪽에다가 드래그해서 그려봐 주세요. 드래그해서 그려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이렇게 왔다 갔다 해서 중앙을 좀 맞춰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노란색 어, 조절점을 이용해서 모서리의 둥근 정도도 내가 원하는 정도로 좀 조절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제 그 빼기할 도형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쪽에 이렇게 접혀진 것 마냥 빼기할 도형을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 여 위쪽에 삽입 눌러서 도형 누르고 사각형 눌러봐 주세요. 자, 그리고 나서 대충 하나 그려주세요. 얘를 갖다가 요 모서리에 맞춰서, 즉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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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선으로 깎인 부분 있죠? 깎인 부분에다가 딱 맞게끔 요렇게 가져다 놓으시면 됩니다. 자, 이 첫 번째 도형 눌러주시고 Shift 키 누른 채로 이렇게 두 번째 도형 누르신 다음에 그리기 도구 서식 탭에 도형 병합 눌러서 빼기 눌러봐 주시기 바랍니다. 빼기 눌러줬더니 어떤가요? <laughs> 진짜 여기 하얀색이 좀 겹쳐진 것처럼 보이나요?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이제 그 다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 안에다 이제 그림만 집어넣으면 될 것 같아요. 그죠? 관련된 그림. 이 안에다가 이제 그림을 넣기 위해서는 얘를 좀 클릭을 좀 해주세요. 그리기 도구 서식 눌러주시고 도형 채우기 눌러서 아래쪽에 그림이라고 있습니다. 눌러주세요. 자, 그 다음에 내 컴퓨터에 저장되어 있는 그림을 가져올 때는 여기서 찾아보기 누르면 되고, 인터넷상의 그림을 검색해서 가져올 때는 아래쪽에 검색 입력란에다가 검색어 입력하고 나서 엔터 치시면 됩니다.
자, 저는 우리가 저장해 놓은 그림을 가져오기 위해서 찾아보기 눌러볼 거예요. 여기에 우리가 다운받아놨던 이미지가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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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습니다. 자, 이 중에서 얘를 좀 넣어볼까요? <laughs> 마음에 드는 거 넣으셔도 돼요. 네, 저는 얘를 좀 한번 넣어보려고 합니다. 그 이미지를 더블 클릭해서 한번 집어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 도구 서식 탭에서 자르기 누르시기 바라고요. 여기에서 채우기 또는 맞춤을 누르시면 되는데 채우기 한번 눌러봐 주세요. 어, 채우기 하니까 되네요. 맞춤 한번 눌러봐 주세요. <laughs> 맞춤 하니까 이렇게 들어가네요. 자, 채우기나 맞춤을 이용해서 이와 같이 원래 비율로 돌아갈 수가 있다고 합니다. 다시 한번 채우기 한번 눌러보도록 할게요. 채우기 눌렀더니 이 가로 기준으로 채워서 이렇게 되게 되고요. 요 안쪽에다 마우스를 갖다 대면 네, 그 네 방향 화살표 모양 나올 때가 있는데 그때 이렇게 드래그해서 내가 원하는 부분이 잘 나오게끔 조절을 해주시면 됩니다. 괜찮죠? 자, 이렇게 하시면 되고 빈 공간 클릭하시면 되세요. 글자만 쓰면 될 것 같아요. 글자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자, 요 위쪽에 하나, 아래쪽에 두 개 이렇게 되어 있는데 맨 위쪽에는 나의 기록, 그 다음에 모두 함께요, 그 다음에는 정보와 교육 이렇게 적혀져 있는데 요 글자들은 이제 이 그림에 맞게끔 이제 따라서 알아서 적으시면 됩니다. 어, 맨 위쪽에다가 여기다가 나의 기록이라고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요. 자, 그걸 하기 위해서는 위쪽에 삽입 눌러서 그 다음에 텍스트 상자, 그 다음에 가로 텍스트 상자 눌러봐 주시고, 자, 그 다음에 요 안쪽에다가 대충 드래그 하세요. 그리고 나서 나의 기록이라고 좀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나의 기록. <laughs> 자, 나의 기록 적어보고 있고요. 크기가 좀 작으면 이렇게 늘려서 늘려주시면 됩니다. 자, 다 하신 다음에 이 외곽선에다 마우스를 갖다 대면 네 방향 화살표 모양 나올 때가 있는데요. 요 모양 나올 때 드래그 하시게 되면 정 가운데를 맞출 수가 있습니다. 요렇게요. 점선이 나오니까 이제 맞추기가 좀 수월한 편이에요. 자, 그리고 이 글자 안에 있거든 가운데 정렬을 좀 하도록 할게요. 가운데 정렬할 때는 여기에 있는 요거 어, 홈 탭에서 가운데 정렬 누르게 되면 정 가운데로 오게 됩니다. 글자 크기는 조금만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글자 색상은 흰색, 흰색으로 가고 흰색으로 했는데 잘 안 보이니까 조금만 두껍게 하거나 또는 여기 그림자를 하면은 좀 잘 보이는 편입니다. 삽입 탭 눌러서 텍스트 상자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가로 텍스트 상자 눌러서 이쪽에다가 대충 드래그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고 나서 모두 함께해요. 함께해요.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 정렬은 여기 위에서 하면 되겠죠. 홈 탭에 요 글꼴 눌러서 이것저것 적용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영어로 된 거는 영어에만 적용되니까 한글이 써져 있는 글꼴을 적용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휴먼 둥근 헤드라인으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한번 해봤고 얘를 갖다 복사해서 아래쪽에다가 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복사하실 경우에는 컨트롤 키 누른 채로 여기 이 외곽선에다 갖다 대면 더하기 모양 나올 때가 있어요. 이 모양 나올 때 아래쪽으로 이렇게 끌고 가시게 되면 이제 이렇게 복사가 되게 됩니다. 자, 여기에 있는 글꼴은 이제 똑같은 글꼴로 할 거고요. 색상만 좀 다르게 할 거예요. 색상만 얘, 얘랑 노란색 계열로 비슷하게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 요 안에 글자부터 바꿔볼 예정인데요. 샵 정보와 교육 이렇게 적어보고 있는 중이고요. 그 다음에 외곽선 눌러서 외곽선 눌러서 이제 글자 크기도 좀 약간 크게 해주고 그 다음에 글자 색상은 여기 가 옆에 있는 화살표 눌러서 이렇게 해주고 있고요. 자, 어떤가요? 괜찮아 보이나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만들 수가 있다고 합니다. 자, 함께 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새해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감사합니다.